안녕하세요. 짬누나입니다. 군대 빨리 가는 방법에 대해서 요즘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는데요. 여기에 대해서 제가 드릴 말씀이 있어서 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군대는 빨리 가고 싶은데 입대할 수 있는 곳이 있을까요? 라는 질문을 하시는데요. 이런 문의를 많이 하시는데 저는 이 말을 들으면 너무 쉽게 군대를 생각하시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군대 빨리 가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떤 특기병으로 배치를 받아 생활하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누구나 가는 군대 대충 하다가 나오면 되겠지, 이런 말씀 아니요. 그렇게 군대를 가면 짧게는 십팔 개월, 길게는 이십일 개월을 후회와 원망으로 생활하다가 전역을 합니다. 제가 이십사 년을 군대 생활을 하면서 가장 아쉬웠던 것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누구나 군대는 찾아갈 수 있지만 몰라서라기보다는 귀찮아서 대충 가면 되겠지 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겁니다. 참 안타까워요. 조금만 준비하고 도전하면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특기병을 찾아갈 수 있을까? 본인의 전공과 취미, 특기를 생각해보고 특기병을 선택해야 합니다. 아무런 준비도 없이 나한테 어떤 특기병이 적성에 맞는지도 모르고 그냥 빨리 갈 수 있는 곳을 찾는 분들 많으신데 그렇게 가면 정말 후회합니다. 군대를 좋은 곳으로 가고 싶으면 그만큼 준비를 하면서 노력을 해야 하지 않을까요? 세상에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서 뭔가 좋은 일이 일어나기를 바라는 마음은 이루어질 수 없다는 것은 살면서 다 느꼈을 겁니다. 결론을 말씀드리면 내가 찾고 준비해야 기회가 왔을 때 합격할 수 있는 곳이 군대라는 겁니다. 대학만 경쟁을 하는 것이 아니라 군대도 경쟁을 해서 능력이 있는 사람이 더 좋은 곳으로 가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준비하는 사람과 못하는 사람의 차이는 마음의 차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생각하는 마음이 어디를 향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결과도 달라지니까요. 여러분, 군대는 그냥 아무 곳이나 가는 것이 아니라 본인의 능력에 맞게 준비해서 찾아서 가세요. 사회생활의 첫 관문인 군대, 그냥 가면 안 됩니다. 파이팅! 군대는 찾아서 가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군대를요, 어, 그냥 아무데나 가면 되겠지. 어떤 특기병에든 가면 나는 할 수 있어. 나는 체력이 좋아. 이런 분들은 상관없어요. 그런데 내가 남들보다 체력이 좀 약하고, 그 다음에 알러지 같은 증상도 좀 있고, 암기도 조금 힘든 것 같고, 이럴 때는요, 여러분, 군대는요, 특기병을 잘 보고 찾아서 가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어, 군대 특기병 똑같은 거 아니에요? 다릅니다. 제가 육군에서 이십사 년을 복무했기 때문에요. 여러분들 특기병에 따라서 다 임무가 다르다는 거를 꼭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여러분들이 선택하는 특기병이 그냥 군대에서 생활하는 그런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인생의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군대에 들어가셔서 전문가가 될 수도 있고요. 그냥 누구나 통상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일만 하다가 전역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유튜브를 계속 여러분들한테 발행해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그걸 보시고 찾아가실 수 있는 분은 찾아가시고요. 어, 나는 잘 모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짬누나한테 의뢰하시면 되겠습니다.
군입대 컨설팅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의 링크를 참고해 주세요.